아시아 최대 테슬라 기가팩토리가 건설된다던 인도네시아는 기대감에 들떠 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와중에 테슬라의 예상 밖의 소식이 들려오면서 크게 좌절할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올해 초만 하더라도 한국 등 많은 국가들을 제치고 기가팩토리를 유치한다고 확신하던 인도네시아는 테슬라 씨이오와 가계약을 체결하기도 하는 등 테슬라 공장 설립을 기정사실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가팩토리 발표를 얼마 안 남겨두고 청천벽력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며 결국에는 다름 아닌 한국의 도움을 청하는 국면으로 전환된다는 의견도 들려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각에서는 테슬라와 인도네시아의 동상이몽 가운데 다른 곳이 공장 부지가 될 수 있다고 전합니다. 게다가 그러한 의견이 꽤나 신빙성 있게 진행되고 있어 인도네시아를 크게 긴장시키고 있는데 무슨 일인지 보겠습니다. 우선 인도네시아 투자 장관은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 씨이오가 이르면 내달 말 인니를 방문해 전기차 배터리 관련 대규모 투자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라고 금주 발표했습니다. 루훗 판자이탄 인도네시아 해양투자조정관은 지난 십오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구월 말이나 시월 머스크가 이곳에 올 것이라며 파격적인 계약을 앞두고 있다 했습니다. 그는 업무 협약 엠오유를 체결하지 않고 바로 계약을 맺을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루 장관은 최근 미국 샌프란시스코를 방문해 머스크와 만난 바 있습니다. 다만 그는 테슬라가 공급 과잉 문제를 겪고 있어 인도네시아에 투자하는 것은 자동차 제조 공장이 아니라 전기차 배터리 소재와 관련된 것이라며 투자 규모는 상당히 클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루 장관은 또 머스크가 자신의 위성통신 서비스인 스타링크를 통해 인도네시아의 일부 외딴 지역에 인터넷을 제공할 예정이라며 우리는 스타링크가 인니 동부에서 운영될 수 있다는 데 의견을 같이 했다고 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핵심 광물인 니켈의 세계 최대 매장 생산국인 인도네시아는 이를 기반으로 전기차 배터리 허브 구축을 꿈꾸고 있으며 테슬라는 그 상징적 브랜드입니다. 특히 세계 최대 전기차 생산 회사인 테슬라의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 대통령까지 나서며 공을 들이고 있고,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지난해 미국 텍사스를 찾아 머스크와 직접 만났으며 세금 감면부터 니켈 채굴권 보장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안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자타가 공인하는 세계 최대 니켈 매장 국가에 정부가 밀어주기까지 하는 상황이니 테슬라 입장에서는 매력적인 장소가 될 것으로 여겨 인니 투자 장관이 거의 확정적으로 발표를 한 겁니다. 여기에 인도네시아는 테슬라뿐만 아니라 이미 중국과 전기차 배터리 관련해 판을 크게 키웠습니다. 최근 조코위 대통령은 중국을 방문해 시진핑 주석과의 협력을 강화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자신들의 니켈을 재련하고 배터리 산업을 키우는 데 있어 중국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의 일대일로와 맞물려서 인도네시아의 니켈 광산이 중국과 개발이 상당히 진행되었습니다. 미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중국은 최근 몇 년간 인도네시아의 전기차 원료 생산에 초점을 맞춘 생산시설 최소 세 곳을 완공해 가동 중이며 사실상 중국이 인도네시아 니켈 매장지를 장악했다는 겁니다.
테슬라의 가장 큰 고객 중 하나는 중국이니 더욱더 이런 부분이 적합하다는 판단이었습니다. 중국 재련 배터리를 테슬라가 채용해 대량 생산해 중국에 공급하면 가장 좋다는 구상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인도네시아는 니켈 수출세 등의 전기차 허브로서 막대한 이윤을 쌓는다는 방침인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인도네시아의 구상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흐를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또한 결국에는 테슬라나 중국이 아닌 한국의 기업들에 매달려야 하는 상황도 온다고 하는데요. 우선 최근 테슬라는 인도네시아와의 기대와는 크게 동떨어진 행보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테슬라 일론 머스크 씨이오가 인도네시아와의 협력을 매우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고 한 이후 인도네시아에서는 쌍수를 들며 테슬라 기가팩토리가 들어오는 것을 거의 기정사실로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현재까지도 테슬라에서는 전혀 인도네시아에 관한 멘트가 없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결국 조코위 대통령까지 텍사스에 날아가 일론 머스크의 다양한 조건을 제시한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측은 오히려 더욱더 묵묵부답 인도네시아 속을 타들어가게 했습니다. 전세계 일 위 테슬라 기가팩토리가 못 들어오면 인도네시아의 전기차 허브 구상은 속빈 강정꼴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최근까지도 인도네시아의 장관들은 테슬라 계약 발표를 하고 있었으며 이는 인도네시아 정부에서 반드시 해내야 하는 국가 수건 사업이기에 더욱 그랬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축포를 울릴 준비를 하고 있는데 테슬라는 오히려 감산 등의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수요에 비해서 너무 많은 생산을 하고 있었으며 또 다른 결정적인 문제가 도사리고 있었는데요. 바로 테슬라의 배터리가 이제는 인도네시아에서 밀고 있는 방식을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실제 인도네시아 전문경제연구원 등은 테슬라가 인도네시아에 투자할 이유가 없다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관계자는 테슬라가 니켈 대신 인산철 배터리로 전환해 이제 인도네시아 니켈은 강점이 아닌 상황이라며 스타링크와 같은 머스크의 다른 사업을 추진하는 게 훨씬 낫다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설상가상으로 최근 테슬라에서는 말레이시아 지역 사무소 설립을 발표했습니다. 테슬라는 말레이시아의 서비스 센터를 오픈하고 아시아 관련 투자를 늘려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인도네시아 대신 말레이시아가 결정되면서 인도네시아는 제대로 뒤통수를 맞은 셈입니다. 안 그래도 인도네시아에서는 내심 테슬라가 주변 아시아 국가를 검토하고 있지 않냐는 말이 나왔는데 실제 테슬라가 그것도 경쟁국인 말레이시아에 서비스 센터 오픈을 발표하자 크게 놀랐습니다. 최근 말레이시아는 반도체를 비롯해서 다양한 선진국가의 첨단 산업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말레이시아의 인프라와 기술이 뛰어나고 소비 수준도 주변국에 비해 높았기 때문입니다. 테슬라는 생산 국가에서도 테슬라 전기차를 소비하는 게 좋으니 말레이시아가 고려된 겁니다. 아무래도 중국과 한국 전기차가 강세인 인도네시아에선 테슬라가 다소 꺼려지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또한 테슬라는 인도네시아에서 만들어진 배터리 등을 자국인 미국으로 수출해야 하는 데 있어서 과연 중국이 깊이 개입되어 있고 에프티에이도 없는 인도네시아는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말도 나왔습니다. 차라리 세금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현재의 한국 등에서 생산하는 편이 훨씬 낫다는 것입니다.
결국 투자 분석가들은 인도네시아의 장점은 니켈뿐이라 회의적이라는 보고서를 냈으며 일부 애널리스트들은 많은 이들이 이제 인도네시아보다 말레이시아를 높게 평가하고 있다고 제기하면서 확실히 말레이시아가 전기차 사용량과 충전소 등이 인도네시아보다 앞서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오토바이만 주로 타고 다닐 정도로 소득 수준이 한참 못 미치며 인프라도 안 좋다는 겁니다. 그 와중에 일론 머스크 씨이오는 인도네시아가 테슬라 공장을 원한다면 조건이 있다고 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가 고수하고 있는 관세를 면제 요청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니켈 자원만으로 인한 관세와 각종 세금이 주 수입원입니다. 테슬라를 들여오자고 가장 중요한 관세를 포기하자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또한 다른 투자 국가들이 니켈을 고평가해 인도네시아에 투자한 경우도 많아 형평성에도 맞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에 테슬라와 인도네시아 정부는 아직까지도 답을 내지 못하고 있고 장관의 무의미한 발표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는 현재 속이 타들어가며 한국이 빠르게 이 문제를 맡아서 해결해주기 원합니다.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니켈 광산 개발 프로젝트는 지분 사십구 퍼센트를 엘지 엔솔이 가지며 진행할 계획인데요. 여기에는 한국의 포스코 홀딩스 등 한국의 기업 대다수와 중국의 화유가 포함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의 화유는 제련 등 니켈 가공을 책임지면서 한국 업체에 공급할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 이월에 엘지 에너지솔루션은 광산 지분 투자 문제가 불거져 인니에서 철수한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엘지 에너지솔루션도 그렇고 배터리사들은 막대한 부채를 지고 자금 조달에 부담이 있는 상황으로 현재 미국은 물론이고 유럽 기지 등 전 세계에 차려야 할 공장이 매우 많습니다. 쌓아놓은 수주는 많으나 그걸 생산하려면 시설 투자가 돼야 하니 부하가 걸리고 있는 것이죠. 미국에는 아이알에이가 압박하고 있으며 유럽에는 중국이 올인하고 있어 모두 신경 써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세계 최대 니켈 광산이긴 하더라도 아이알에이 혜택을 못 받는 인도네시아가 애매해진 것입니다. 따라서 인도네시아는 이러한 요소를 제거하고 미국 측과 배터리 부분 협상을 이뤄내겠다는 설명입니다. 그러다 보면 인도네시아 니켈 광산의 그랜드 패키지 프로젝트는 한국이 독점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다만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니켈 정련과 제련에는 깊게 관여하지 않으려 한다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아무래도 해당 시장에는 중국이 전 세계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잠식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미국의 아이알에이에 들어가려면 한국이 드림팀을 갖출 수밖에 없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또다시 뒤통수를 언젠가는 칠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는데요. 계약서를 무시하는 행태를 보여줬듯이 나중에 니켈 광산을 무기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미 수차례 수출 규제를 통해서 주변국의 자원을 수출 금지하는 발표를 했고 더 잦아지고 있습니다. 니켈 광산이 세계 최대인데 이러한 느닷없는 돌발 행동이 또 한국을 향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인지 한국의 엘지 엔솔을 비롯해서 업계에서는 미국의 배터리 수출을 회의적으로 보기도 합니다.
과연 미국의 아이알에이가 중국이 포함될 가능성이 큰 인도네시아 배터리를 허가해 줄 것인가 하는 문제이며 추후 한국에 또다시 어떠한 불리한 청구서를 들이밀지 모른다는 우려가 제기되는 국면이기도 합니다. 결국 인도네시아 정부는 속이 타고 있으며 하루라도 빨리 한국의 도움과 협력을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기술력을 통해 미국에 진출해서 이윤을 최대로 추구한다는 속내를 보이는 상황이죠. 그러나 지속적으로 반복된 인도네시아의 후진국적 행태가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크다는 의견도 제기됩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